별양집 원스타 마크. 자, 비루한 루돌프가 먼저 입에 때려박고 있어요.
어, 어.
루돌프 잠깐 쫑긋 쫑긋 올라갔어요. 한 입 먹자마자 쫑긋 올라갔어요. 쫑긋 올라갔어요.
맛있다. 저는 이제 스타일이 두 개가 있거든요.
1번과 2번 다 볼 수 있을까?
그러니까 1번은 아프리카 TV 스타일, 2번은 유튜브 스타일이거든요. 일단 아프리카 스타일부터 보여드릴까요?
네. 약간 그 느낌 아니에요? 아프리카 스타일은 국내 약간 느낌? 그리고 유튜브 약간 글로벌 느낌 아닌가요? 그런 거 아닌가요?
아, 그런 것도 맞긴 한데 감성이 달라요.
네.
네, 어떤 감성이냐면은 이제 일단 먼저 아프리카 TV 스타일로 보여드릴게요.
소구 포인트가 다르구나. 네.
이거 뭐하노 이거? 밥 먹으려고 하는데 이거 뭐 식사 식세가 어디 갔어 이거? <clears throat> 하면서 이렇게 별풍 쏴야 먹습니다. 아프리카는. 네.
아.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 터졌다 별풍선.
네. 내 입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연료가 필요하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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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프리카 스타일이에요. 별풍선 예를 들어 식사에 터졌다.
네네네.
그럼 하나 먹어요. 이렇게. 딱 먹다가 1415개가 식사 실호거든요.
네네.
딱 1415개 터졌다 그러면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아, 드림 오빠 때문에 아, 못 먹는 거야? 아, 흥삼이 너무 슬퍼.
아, 원래 약간 귀엽게 하시는 거예요, 이런
이거는 이제 약간 역캠 스타일. 네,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래서 이제 또 14만 원을 또 뜯어내는 거죠.
아, 역캠 스타일.
네, 이게 전형적인 이제 아프리카 스타일.
아. 약간 그거는 단발성 아닌가요? 구독자 떨어지는데 약간 딱 그때 순간 약간 훅 들어온 느낌 아닌가요?
그러니까 아프리카는 오로지 그냥 별풍선. 네, 그냥 그 눈앞에 보이는 별풍선만 많이 터지면 되기 때문에.
아, 아프리카 약간 루돌프 느낌이네요. 산타의 노예, 루돌프. 제가 오늘 루돌프, 산타의 노예. 아, 그런 느낌이구나. 아, 그런 느낌.
예, 그래서 약간 이게 아프리카 스타일이고 제가 요즘 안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네네네. 아, 이제 글로벌로 진출하고 계신 흥삼님.
네, 네, 네.
한번
저 이제 약간 시대 흐름에 맞춰서 네, 네, 이제 하면은 예를 들어 유튜브 스타일이면 딴 거 없어요.
큰 그림으로 가시는.
그냥 맛있다.
너무 담백한데요?
이거예요.
아, 이게 좋아해요?
유튜브에서는
아, 약간 먹히는, 아,
그냥 자연스러운 거, 진솔함. 네, 네, 그냥 이런 거예요.
내추럴. 아, 저런 것도 있어요? 강태 막 이런 것도 있어요.
나, 예, 예. 강태 이런 것도 있어요. 나, 19금 걸어야 되네.
아, 그래요?
아, 걸어도 돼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 19금 걸고는 술 먹어도 돼요. 저는 이제 술 안 먹는 이유가
네.
예, 먹방을 하니까 음식으로만 먹는 것만 해도 좀 제 장기에 좀 무리를 시키는 거잖아요.
네.
근데 술까지 먹으면 약간 좀 그럴 것 같아서 팬분이랑도 사적으로는 안 만나요, 저.
저 아까 시킨 거? 안 나왔어요?
네, 아직 안 오셨어요. 네. 흐름이 끊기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아니, 홍차 아직 안 됐어?
오메나. 네, 라이브 방송 항상 사고가 많잖아요. 사실 저도 막 쏟고 부시고 막 면치건 막 끊기고 막
아, 그렇죠. 근데 그런 게 이제 즉흥적인 요소가 많으니까.
백미라고도 하는데 약간 그런 느낌.
아, 예, 예. 시청자분들이랑 편안하게 소통하면서 그냥 편안하게 재밌게 하려고 하는 거라서 전 별풍선도 쏘지 말라거든요, 요즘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 진짜 말 그대로 후원의 의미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게 제 소득의 절대적인 부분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감성이나 뭐 기쁨이나 이런 걸 표현하는 방식이 수로 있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흥이나
아, 근데 그런 거는 그냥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예, 막 억지로 하는 그런 건 아니고.
맛있으면 이제 따봉하고 뭐 이렇게 담백한, 진솔한.
음, 엄청 쫄깃쫄깃하네요.
네, 괜찮죠. 두툼한 그 팬층 있잖아요.
네네네.
그중에서 한 세 분만 딱, 아, 다섯 분만 딱 생각나는 대로 말해주시면 어떤 분이에요? 자주 들어오시는 분.
아, 근데 굉장히 위험합니다.
네. 아, 이건, 아, 네.
그거. 예.
만인을 사랑하는, 아, 위험한 발언이었어요.
네. 왜냐면 뭘 하든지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네, 네, 네.
약간 좀 고정 시청자라고 하거든요, 아프리카에서는. 약간 충성층인 거죠.
네.
네.
팬이죠, 팬. 그러니까 그냥 시청자가 아니고 팬이죠.
네. 네.
그분이 팬이죠.
그래서 좀 그런 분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라이브 방송은 꾸준히 하면 생겨요. 그러니까 아무리 그 사람이 재밌고 뭐 하고 하더라도 방송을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하면 고정은 빠져요.
아, 그 시간을 정해놓고 TV처럼 해야 되는 거죠.
아, TV처럼 딱 나는 뭐 금요일 날 하루 쉬고 나머지는 다 뭐 저녁에 8시에 키겠다.
뭐, 일요일, 뭐, 7시, 8시, 뭐, 예를 들면. 아, 매일매일 해야 되는구나.
아니면 예, 9시에 키겠다. 이게 꾸준한 게 제일 중요해요, 진짜로. 예.
쉽지 않네요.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갑자기 쌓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예, 계속 아, 답 없네, 접어야 되나 접어야 되나 하면 참고 하다 보면은 늘거든요.
점프 계단식. 아,
근데 그게 보통 그렇게 하기 전에 그만두죠, 보통 사람들이.
아, 어렵다.
근데 유튜브도 거의 뭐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런 게 있어요. 이 아프리카 TV에서 했던 방송들을 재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면 안 좋아하세요.
네. 아프리카만으로, 나만의 그걸로.
그러니까 이게 아프리카 TV 로고가 떠 있거든요. 밑에 여기 떠 있는 것만 해도 유튜브에서는 안 좋아해요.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걔네도 우리만의 독점 컨텐츠로 활용하고 싶어하는 게 있죠.
아, 예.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모바일 방송을 하면은 이 카메라로 찍는 거에 비해서 화질이 현격히 떨어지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 게 있죠, 좀. 근데 이제 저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그
음,
아프리카 TV를 열심히 하면 좋긴 한데 그러면 제가 수입을 아프리카 TV 별풍선에 의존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시청자분들한테 계속 의존해야 되니까.
의존적이 되고 약간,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유튜브를 키우고 해서 유튜브에서 벌어들이는 수익으로
아, 근데 진짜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거요. 네.
유튜브에서 얻는 수입은 그 돈의 원천이 대기업들이잖아요.
광고 수익이니까. 네네네.
광고를 자기가 희망하고 쓰고, 그래서 거기서 당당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좀 약간 사람이, 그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을 해요.
거기서는 별풍선은.
제가 이제 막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의 환심을 사고 좋은 형이 되고 뭐 좋은 동생이 되고 해서 별풍선을 뜯어내고 여러분들의 지갑을 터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나를 좋아해주는 그 힘으로 나는 더 큰 사람 지갑을 털겠다.
네네.
대기업들한테 광고를 받고 뭐 스폰도 받고 뭐 신제품 스폰이나 이런 것도 받고 해서 그런 것도 하고 그 유튜브 광고 수익도 거기서 대기업에서 나오는 거니까.
네. 큰 거 한 방으로, 그죠? 어차피 그 돈 당당하게 받아도 되고.
네, 그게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별풍선 수익은 보통 주로 아무리 빈도가 낮다고 하더라도 자기 별풍선 수익이 이만큼 있으면 보통은 아무리 빈도가 낮아도 한 분이 쏴주시는 게 절반 이상, 큰 손 한두 분이 쏘시는 비중이 되게 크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 그렇게 하면은 그 큰 손 분이 아 이제 네 방송 못 보겠다면서 안 가면 그냥 수입이 바로 반토막.
절반으로 떨어지는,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네, 그렇죠.
그렇게 되구나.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유튜브는 이제 하다 보면은
유튜브는 구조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잘 모르지만, 아예 모르는데 되게 올바른 구조인 것 같아요.
네.
딱 봐도.
아, 애드센스 신청하셨어요?
어떤 거요?
애드센스.
아, 전혀 아니요. 저 지금,
아,
저 어제 3명 구독자 늘어서요. 네. 그 단계라서 완전 애기 유튜버라서
아, 예.
괜찮습니다.
아, 금방 되실 겁니다.
저는 신흥으로. 네. 혹시 매운 음식은 잘 드세요?
매운 음식이요?
네. 좋아하세요?
못 먹는 편은 아니에요. 그럼 저는 그냥 다 뭐든지 중간은 가는 것 같아요.
궁금한 건데, 온정돈가스 이런 거 먹어봤어요?
네. 네?
막 죽음의 돈가스?
나 그 온정 디진다 돈가스는 안 먹어봤는데 뭐 신길동 짬뽕이나 뭐 이런 것들을 먹어봤어요.
저는 이거는, 저는 아프리카 아예 안 하니까 한번 켰다가, 저 오늘 되게 의미 있어요.
뭐요?
아프리카 첫방 해봤어요.
아,
들어온 사람 한 명도 없지만, 첫 방 했고, 그리고, 아, 네.
근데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요?
말씀하세요.
유튜브 하시는 게 네,
아, 좋은 거죠.
더 좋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점점 레드오션 되고 있는 건 맞잖아요. 근데, 그죠?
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니까.
맞아요. 점점 많아지니까. 왜냐면, 물론 저도 그 중에 하나이지만, 이제, 개나 루돌프나 이제 다 하거든요. 개나 루돌프도 하기 때문에,
그런 게 있잖아요. 막 얼마 번다더라. 뭐 조회수 1당 뭐 얼마 번다더라. 뭐 영상 뭐 몇 개 올려놨는데 뭐 용돈벌이로 괜찮다더라. 이런 게 있으니까.
몇십만 원, 밥값 하겠습니다, 루돌프.